확장 확장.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사도행전 팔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이 단계 내용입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만 시작되었지만 예루살렘에만 머물지는 않았습니다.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확장된 것입니다. 복음의 특징은 확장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과 환경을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 자신의 짧은 생각으로 제한하면 안 됩니다. 성령님은 모든 환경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힘으로 풀지 못하는 문제라 할지라도, 문제가 아무리 어렵게 묶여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면 닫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에 제한되지 않는 듯이 나에게 임한 복음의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놀랍게 확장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팔 장에서 십이 장을 보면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로 전진합니다. 모든 이방인들에게, 모든 열방에게로 복음이 흘러들어갑니다. 빌립을 중심으로 전도활동이 시작되었고 사마리아에 하나님 말씀과 성령이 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일에 요한과 베드로는 사마리아를 방문하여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안수했습니다. 그러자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사마리아와 유대 땅에도 이루어졌습니다. 이 가운데 놀라운 사건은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를 만난 일이었습니다. 이방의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도저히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안 되는 것을 되게 하고, 넘지 못할 산을 넘게 하고, 만날 수 없는 사람을 만나게 하고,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하며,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고, 이룰 수 없는 일을 이루게 합니다. 복음에 사로잡히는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복음의 확장이 삶에서 나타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